아버님! 할머니께서, 할머니께서.
시끄럽다. 들어갈 거라.
니네 날이 언제 그리 쌀쌀 맞냐? 아들 대하는 거 보니까 영.
호식도련님, 나리 아들이 아닙니다.
아들이 아니면?
아우입니다. 씨 다른 아우요.
아, 그럼 족보가 어떻게 되는 거냐? 마님의 손주가 아니라 아들인데 씨는 다르고. 그러니까 마님이 간통에 난 사생아를 손주로 둔갑시켰다는 거냐?
이 집 종들하고 나리만 아는 비밀입니다.
야, 니네 마님은 까도 까도 파도 파도 끝이 없냐? 어이구, 그 냄새다. 이거 도라지 냄새인데요.
아, 저놈의 기침은 언제까지 달고 있으려나.
기침엔 도라지가 좋은데.
아, 맥 놓고 있느라 못 챙겨줬네요. 은동아, 도라지 다려줄게.
달에 마셨어요, 누이.
찾았다. 저 녀석 냄새가 맡고요. 저 얼굴의 상처는 마님 손톱 자국일 겁니다. 그리고 저놈 방에서 흉기하고 도난 물품들도 찾았습니다, 나리.
제가 한 짓 맞습니다.
뉘우칠 마음이 전혀 없구나.
아니요. 뼈가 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. 좀 더 빨리 죽였어야 했습니다. 그럼 매형도 안 죽었을 테고 누이 가슴에 못도 안 박혔을 거 아닙니까?
더 할 얘기 없느냐?
저는 부탁을 들어준 죄밖에 없습니다.
목격자를 찾았습니다.
장사 갔다 오는 길에 그 수상한 자가 그 집으로 들어간 걸 봤습니다.
수상한 자를 보고도 왜 발구하지 않았는가?
아이, 그 자가 담을 넘었으면 발굴을 했겠지요.
패랭이를 눌러쓴 자가 기웃거리기에 누구지 했는데 안에서 문이 열렸습니다.
문을 열어준 자의 얼굴은 보았느냐?
그댁 날이었습니다.
저는 문만 열어줬습니다. 누구에게는 손끝 하나 대지 않았습니다.
모두 내 짓이렸다!